아씨, 오늘 패치 떴는데 한번 읽어봤는데 와, 이 좀 너무한 거 아닌가? 이 너프 시킬 건 좀 너프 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? 이 뭐 광란 이거 뭐 그냥 개꿀잼 스킬 이런 거와 어? 천 톤당 세 배. 아, 뭐 이, 이딴 걸 이딴 걸 너프 시켜. 이- 저 이스나 마나 씨, 한 스킬인데. 그리고 비토루스 비토루스 이거 뭐 상향 <laughs> 약화 효과 하나당? 그 강화 효과 하나당 버프 회복 삼십 퍼센트 모르겠는데 이 어, 쓰레기 같은 버프고 어, 불마도사 불마도사는 이제 좀 그래도 어, 계증 오십 퍼센트면 이제 어, 괜찮은데 불마도사는 좀 괜찮은 것 같고 풍마도사는 그냥 아무튼 그냥 안 써. 그냥 저건 빛마도사 빛마도사는 이제 그 저것도 개쓰레기였던 것 같은데 아 파괴된 체력만큼 피해량 증가 얼마나 세질지 모르겠는데 댐지 엄청 세면 또 쓰겠지 뭐. 야, 이 불토템 불토템 이, 이 회복 불가에서 도발로 변경? 이거 혹시 그 어떤 사람이 토템으로 이제 시타펠 오토로 깨는 거 그거 저격한 건가? 아, 그리고 애초에 저 시- 이스가 어, 스작해도 백 퍼센트가 아니야. 저 팔십 퍼센트인데 아 그냥 그 그 도발 말고 그냥 <laughs> 해제를 백 퍼센트로 해주는 게 어땠을까? 혹시 뭐 저거 해제 도발 이런 건가? 내가 있는데 쓰진 않아서 모르겠다. 음, 암토템 뭐 그냥 쓰레기인 것 같은데 그 전혀 좋아지지 않은 것 같고 암음양사 어 얘도 그냥 뭐 그게 그거야. 그냥 버프 해주는 것 같지도 않아. 비싸제 안 써. 아 키메라. 키메라도 이제 행동 불능 상태엔 항상 치명타로 공격한다니까 이제 그냥 뭐 키메라 삼수들이 이제 다 씨씨가 있으니까 씨씨 맞고 어 씨씨는 그냥 노딜로 쓰고 어 질풍만 극딜로 쓰라 이건가? 암하프 암하프 게이즈인가? 음 없는 거보단 낫겠지 뭐. 근데 암하프가 이제 그 옛날에는 이제 삼스 갈기고 바로 폭주 터져 한 방에 죽여갖고 그 자주 썼던 것 같은데 요즘 또 안 나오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. 빛바이슨 어 아군 전체의 체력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깎아주고 어, 적 전체 <laughs> 어? 아, 이러면 날빌은 더 좋겠긴 하겠다. 근데 얘 기본 공속이 좀 낮던데 뭐 음, 알아서 하겠지 뭐. 그 이게 약간 암발 같은 그런 느낌이네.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비슬레이언 같은 거고. 불캔 불캔에 이제 어 강화효과 삼 강화효과 제거. 음 이거 이건 매너너 씨가 자주 쓰던 그 그 몹 아닌가. 그 그 사람도 내가 보니까 천육백 점 금산 마감했던데. 음 어서 오고. 불헬레. 아, 불헬레 난 못쓰겠다. 이씨, 안 죽어도 버티기 효과 보여? 뭐 조금은 좋아졌네요. 모르겠고 데몬, 데몬은 이제 어 물마도 카운터로 이제 데몬을 더 상향했으니까 데몬을 쓰세요 이런 느낌인가? 그냥 물마도를 너프 시켜. 나 물마한테 못 살아먹겠다 진짜. 씨. 뭐 그딴 캐릭이 다 있냐 진짜. 그 내가 볼 때 스택 다시 뺏어도 될 것 같다 그냥 그거. 아씨, 일단 없어서 한 말이긴 한데 물마도 좀 너프 시키고 데몬 이거 이거 조금 찔끔 상향 더 시켜준다고 뭐 다를까? 어, 데몬 밴도 안 할 것 같은데 그냥 데몬 패잡고. 물내제는 이제 깡통 되는 거, 물빛 내제는 이제 그 뭐라 해야 되나, 실레나에서 이제 삼스 쓰고 깡통 되는 거 약간 좀 방지해준 기분이고, 어 발키리 시리즈 인장 뭐 피해량 칠 퍼센트인가? 아이, 쓰레기 같은 상향을 해놨네. 물발키리 뭐 아니 무슨 이딴 쓰레기 <laughs> 아니 개쓰레기 같은, 어우 잠깐, 이 개쓰레기 같은 패치 아니야? 이십 퍼센트는 빈몸의급이라서 안 되나? 아, 야, 이거 와, 그 병풍인데 그냥 병풍이네. 불극지 하나당 사십 퍼센트. 어, 그 일본 사람 중에 불극지를 잘 쓰는 사람 있던데 그 사람이 좋아하겠네. 아, 불, 불 암마크 방어력 약화 백 퍼센트? 와, 이거는 좀 괜찮을 것 같기도? 아, 근데 이 반각 후딜도 아니긴 한데 그래도 어, 오십 퍼센트보다 백 퍼센트가 좋잖아. 그래, 이건 뭐 괜찮은 패치긴 하네. 아, 불호공 불호공이 지금 공격속도 오 퍼센트 증가, 오십 퍼센트 증가하면 이제 기본 속, 그 속이 오십 퍼센트 오십 추가된 거니까 이거 요사 상대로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없어서 일단 일단 그 흡반 흡반 이런 걸로 쓰면 계속 버티면서 속도 빨라가지고 기저도 한번 넣어주고 좋을 것 같기도 한데, 아 모르겠다. 불호공은 불호공 조금 좋아진 것 같기도. 어차피 효, 효과 저항 <laughs> 별 의미도 없잖아 거의. 불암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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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쓰도 않는 거 이상한, 상향시켜줘도 잘 안 쓰는 것들 음, 생색내기로 해줬네. 불로보, 음 불로보 근데 블로브 뭔 스킬인지 모르겠다. 알아보고 싶지도 않고 별, 별 모르겠는데? 빈로보도 뭐 없고. 드라이어드가 이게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 이제 해제. 아이씨 뭐 이것도 별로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고 빛드라이어드는 좀 괜찮아지겠네 그래도. 자, 운디네. 쓸데없는 그냥 패치 추가, 그냥 글자 늘리기. 어 그냥 씨. 와, 수면이 이제 빗맞음이 발생 안하는 공격으로 변경된다. 음 이거 이거 뭐 분류 주패라고 그런 건가? 아닌데? 때리면 깨니까. 음 <laughs> 서큐버스? 서큐버스 쓰라는 건가? 아 모르겠다. 지금 밑에 이 패치도 그냥 다 별 족같은 것만 있고. 아니 그 물마도 너프 시키기 싫으면 풍서퍼라도 너프 시켜. 나 이, 이 새끼 때문에 진짜 못 살아먹겠다 진짜. 그 씨, 속리더를 못, 못 없애면 삼스에 있잖아. 그 어? 삼스 쓰고 턴액드 그거라도 없애 그럼. 아 진짜 미치겠다 그냥. 어? 게이지도 다 빨아가고 게이지도 다 빨아가는데 그 씨, 턴액드까지 어? 계속 쳐먹고 어? 아니 그냥 게이지 흡수를 한 어 그 오십 퍼센트는 너무 너프 시킨 건가? 그 한 칠십 퍼센트까지만 해서 완전히 턴 획득 이것만 좀 막아줬으면 좋겠는데. 쟤만 있으면 모르겠는데 옆에 암라크리랑 이런 거 있으니까 진짜 돌겠다 진짜. 씨, 야 물마도사도 그냥 어? 없으니까 개꼽고 그냥 하기 싫은데 이제 게임 그냥. 아니면 주던가 나도. 아 미치겠네. 근데 나 이 반응을 한번 볼까? 조속겜 수준. 아이 조속개 수준. 음 별 볼일 없고. 아, 안 봐도 뻔하다 그냥 씨. 물마도랑 풍서퍼 너프 시켜 진짜. 어? 제발. 쓰레기 같은 게임 어? 제발 물마도 풍서퍼 너프 시켜. 일단 내가 없으니까 너프 시켜. 난 못 못 살겠다 진짜. 아 진짜 못 살겠다 진짜. 물마도 아니면 좀 카운터 내는 법을 좀 상향시켜 놓던가. 또 신캐 뽑아놓고 이제 신캐 쓰레기로 만들었다가 다음 패치 때 개사기로 만들어서 또 어 그거 쓰세요 뭐 이, 이딴 식으로 할 것 같은데. 아 진짜 돌겠네 진짜. 아니, 진짜 에픽 세븐인가 뭔가 거기서도 좀 터졌으면 여기서 좀 뭐 해봐. 좀 화가 나가지고 지금 씨, 어디 하소연 할 데도 없고. 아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